네, 네, 네. 흰색 입을 건데 중간에 그 하늘색이나 연보라색으로 하나 갈아입을 거라서.
더우신가 봐요.
네, 제가 땀이 원래 많은데. 제가 원래 좀 핑크색 류가 잘 어울리는데 제가 약간 블러셔나 입술색을 좀 세게 하긴 하는데 블러셔 좀 세게 해주세요.
마지막.
제가 촬영을 일 때문에 애들이랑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모르는 사람들이랑 찍어서 저를 찍어줄 사람이 없어서 촬영하기로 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래가지고 야, 안 된다. 이대 안 된다. 이러면서 일단 이대 패스 이러면서. <laughs> 슈링크는 3개월 뒤에 효과가 나온대서
슈링크가
이번에 왓썸맨에서 네, 그게 근데 30대 이상이 해야지 확 티가 난대요.
아나운서가
쌍태를 해야 될까요? <laughs> 여기랑 여기랑 너무 차이가 네.
너무 다르긴 하네요.
좀 안 늙어 보이게 해주세요. 옷이 좀 늙어 보일 수 있어서.
제가 헤어는 안 하는데 <laughs> 헤어는 다른 분이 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이거 사러 가야겠다. 크게 웃으면 안 돼요?
블러셔랑 컨실러랑 이따가 한번 더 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으로 좀 제가 옷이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서 좀 발랄한 웨이브가 가능할까요?
발랄한
<laughs> 네, 약간 지금 선생님 하시는 것 같이.
아, 그래요? 요 정도.
네. 약간 물결인 듯 웨이브인 듯 약간 그런 거 있죠. 덮은 게 이제 6개월 됐어요. 그래서 아마 한 이 정도 자랐을 거예요. 완성됐어요. <laughs> 아주 부끄럽네요.
좀 마무리만 하고.
혹시 쇄골 쉐딩도 살짝 넣어주실 수 있나요? 자, 요즘 살이 쪄가지고. <laughs> 짜잔, 여러분, 저 메이크업 다 했습니다. <laughs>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제 저는 귀걸이를 좀 새로 하나 구입을 하고 그다음에 학교로 가보려고 해요. 짠!
완전 마음에 들어요. 여기 오늘 촬영 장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이미지 사진을 찍고 이제 여기서 학사모 찍는 것 같아요. <laughs>
움직이지 마. 자, 그대로 있어. 손 드시지 마. 앞에 보고 정면만 바라봐. 자, 고개 들어. 살짝 들어. 그렇지. 자, 오케이. 자, 살짝 미소만. 자, 그대로 있어. 숨만 쉬고 있어.
종아리까지만 찍겠습니다. 자, 촬영. 하이. 하나, 둘. 표정 좋아.
학사모 처음 써봤어요. 어때요? <laughs> 아, 약간 이거 리본이 안 나오는 게 더 이쁜데. 약간 뒤로 좀 해야 되나? 아, 오늘 약간 브이로그 개노잼이다. 어떡하지? <laughs> 아니, 친구들이 아무도 없어서 아주 심심해요.
그렇지. 자, 움직이지 마. 살짝 미소만. 자, 촬영. 고개 약간 들어도 돼. 그렇지. 자, 살짝 그대로 있어. 자, 움직이.
한번 써봐야겠네.
야, 방향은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나을까요?
지금 그게 나은 거야. 거기서 이제 이렇게. 아유, 너무 잘 어울린다. 하나, 둘, 고개 약간 숙이면서 만졌어. 좋아. 하나, 둘. 좋아요. 둘. 자, 마지막 하나.
아무도 안 받아.
그렇지. 네, 좋아. 고개 약간 숙이고.
야! <laughs> 야, 재혁아! 나 너무 쓸쓸했어. <laughs> 나 너무 야, 나 진짜 나 여기서 혼자 촬영한 너무 쓸쓸한 거야.
어떻게 찍어야 되는데?
일로 와. <laughs> 애들이 찍는 명소가 있더라고.
아, 이거 졸업하나 부럽다.
야, 한 학기 더 남았어. 나 한 학기 휴학했잖아. 우후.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여러분, 드디어 친구가 왔어요. 저 진짜.
앙혜성.
일로 와, 일로 와, 출연해.
이걸 유튜브에 올린다고?
아, 정민 들어가.
아, 드디어 왔어요.
안 돼, 나 안 씻고 할라.
잘 나오냐?
Good, good.
안 나와.
오바, 오바.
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제 저의 노잼 브이로그 끝! 끝났어요.
<laughs> 오바.
진짜 개노.
뒤에서 재혁이가 한대 칠라 그랬어.
여러분, 저는 또 동기를 기다립니다. 거의 뭐 오늘 이제 인간관계 잘 해놔야 돼요. 친구를 아주 두루두루 사귀어야 돼. 저처럼 두루두루 사귀어도 이렇게 중요한 날에 찍어줄 사람이 없어. 그래서 잠깐 동생들 와가지고 촬영해줬는데 동생들은 또 1학년이라서 엄청 바빠요. 수업이 저처럼 널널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한양대예요. 짜란.
샤랄랄라. 이렇게 많이 찍고 있지만 혜성이가 제일 예쁘죠? <laughs>
이 앞에 서라.
우후.
나 물 뿌린다.
개웃기네. 그래, 이렇게 해줘야지 아까.
그리고 사련 포즈 뒤로 돌아. 그 다음 손 이렇게 해.
아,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어야 돼 지금?
손 이렇게.
너무 팔목 꺾였어.
열심히 하는 하영님. 오, 골저싸네. 오,
야, 원피스 들어가질라나 앉으면?
앉아. 뭐 어때?
어, 앉아서 다리 두 칸 내리고 다리 한쪽으로 이렇게
이용이야, 이용.
오, 오, 지금 너무 이쁘다, 다리.
뱃살 더 넣고.
오, 지금 진짜 이쁘다.
아, 다리 두 쪽 내려.
아, 진짜.
어, 배 힘 빡, 더 빡. 까꿍 까꿍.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졸업사진.
그니까.
<laughs> 됐나요?
솔직히 건졌다.
됐나요?
야, 커피에다가 케이크까지 사세요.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차 빼러 갑시다.
감사합니다.